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환승연애4 18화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은 지금 바로 리뷰하러 가보겠습니다.
너무 너무 계획적이잖아.
와, 진짜. 나 제이야.
<laughs> 나 제이야. <laughs> 나 제이야 미치겠다. 와.
아, 귀여워.
<laughs> 저놈의 밑이야.
할 수 있는 게 없어.
뭐지?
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원기 오빠한테 얘기하는 거.
원규 형한테 또 뭔 얘기했어?
원기 오빠, 원기 오빠. 아니, 그냥 원기 오빠가 제일 편해, 여기서.
나이 차이가 몇 살인데.
<laughs> 삼촌이래.
왜 삼촌이라 그래?
오, 너무하다.
야.
원규 삼촌이랑 제일 편했대.
유식아, 너 진짜 좀 아니다.
근데 뭐 유식이도 현지를 만나고 싶어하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.
응. 어.
근데 솔직히 말해. 왜냐면 유식이도 처음에는 반대 입장이었잖아.
응. 응.
유식이가 제외하고 싶어 했고 민경이는 안 하고 싶어 했잖아. 근데 지금 입장이 바뀌었는데 갑자기 유식이만 너무 저렇게 욕먹는 것도 난 좀 그렇긴 하다. 왜냐면 유식이는 그래서 재회할 마음이 없다 하니까 그냥 현지에 대해서 알아 하는데 갑자기 민경이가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유식이 왜 나한테 뭐 미련 안 줘 이러니까 쟤도 솔직히 억울한 면이 있긴 해.
근데 고기를 지금 구워 그냥? 사람 다 안 왔는데?
유식이도.
아니, 근데 유식이가 재회할 마음이 있다고 했잖아.
구워. 구워? 구워.
근데 민경이한테 그런 표현을 아무것도 안 했어.
고기를 다 올릴래? 같이 구울까? 그래야 사람이 다 안 와서.
근데 뭐 민경이가 마음이 없다는데 뭐 유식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.
우리? 다 왔어? 다 왔어? 어.
아니야, 그렇다고 민경이가 계속 내치거나 이러진 않았어.
고기를
근데 어쨌든 유식이는 X룸에 들어가서 정리 완전히 됐으니까.
<laughs> 이 기름을 일부러 칠하는 거였구나.
아, 그니까 애초에 재회할 마음을 가지고 온 거잖아.
고기는 언제 와?
그치? 근데 뭐 바뀔 수도 있지 여기 들어와서.
근데 이제 너무 X에 대한 태도가 좋지 않다 이거지.
다들 뭐 왕구나, 여기.
얘네들은 그래도 얘기를 하려는데 계속 유식이가 피하잖아. 그래서 욕을 먹는 거야.
아니, 피하는 것도 뭐 근데 맞긴 하지 근데 얘가. 근데 어쨌든
아니지. 여기서는 그래도 X랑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아.
아, 뭐야? 이거 진짜 많았던 완전
이 얘기는 하는데 뭐 새로운 사람에 대한 마음은 생길 수는 있지.
정아, 내 말 뜻을 왜 자꾸 이해를 못해. 회피를 한다니까. 그것만 보면 돼.
뭐 했어?
근데 나는 회피할 것 같아. 왜냐면 민경이가 말한 게 너무 세. 남자 입장에서는 듣기가. 뭐만 하면 시비 걸려는 말투잖아 일단.
뭐더라? 맞아, 그냥 드라이브.
그래서 승용이도 민경이가 얘기할 때 좀 그렇게 말하지 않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해줬잖아.
맛있는 냄새.
민경이 뭐만 하면 와가지고 화부터 내는데 유식이 나 같아도 회피하겠다 근데.
오빠 먹어봐.
내 이름 짱방 데이트입니다. 서로 선택한 이성끼리만 데이트를 합니다.
쌍방?
아,
X를 제외하고 데이트하고 싶은 이성의 이름을 지금 바로 문자로 보내주세요.
아.
왜 자꾸 X를 제외하는 거야?
그러니까 계속 X를 제외하네.
아, 그럼 또 쌍방이면 당연히 현지랑 유식이지.
X끼리도 그냥 현지 유식 또 하겠네? 백현 윤영 또 하고.
X 제외하고.
맞잖아.
네 커플의 데이트 매칭이 성사되었습니다. 아, 이게 아예 공지가 되는구나.
아, 맞잖아.
지현 재형 유식 현지 나가네.
다 눈치 보고 있어.
그니까
오, 아,
<laughs> 아, 무서워. 아, 이 공기 봐.
잠깐만, 한 번만 더 보면 안 돼? 매칭된 것만.
아,
당연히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싶고 오빠랑도 생각이 있었으니까 나왔겠지.
어.
오빠랑 안 좋게 끝냈으면 여기 못 나왔지.
내가 언제 너를 100% 신경 안 쓴다고 마음이 없다 그랬어?
마음이 없게 행동하잖아. 그러니까 오빠가 자꾸 나한테 마음이 있다며.
괜찮아 또. 어, 아 진짜로 놀고 있어.
근데 여기 원래 누구 방이야?
내 방이잖아.
<laughs> 내 방이다, 씨.
아, 진짜 씨다.
내 방이다.
잠깐만. 근데
그러니까 왜 여기 왜 여기 방 와가지고 둘을 다 내보내게 해?
그니까 그냥 오지 말지.
그러니까 아, 그러니까 아, 해방하러 왔어?
왜 온 거야? 재영이 만나러 온 거야? 아,
아, 스트레스 이빠이 받네.
안 해, 진짜로. 너도 확신이 있으니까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이제 확신이 생겨서 말을 하려고.
그니까 근데 그걸 굳이 데이트로 할 필요가 있는 거야.
그 굳이 데이트 그러니까 자기도 데이트 나가서 하지
왜냐면 네가
아,
말라 했잖아.
확신이 생겨서 말을 하려고 하는 거야.
오빠가 나한테 확신이 있으면은.
뭐 데이트가 아니더라도 오늘 저녁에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내일 아침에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방법은 정말 많은데
맞아. 얘가 먼저 그 얘기를 한 건데 어떻게 보면은.
그런 것까지 생각을 못했어.
그래서 나는 너의 말이 조금 모순이라고 생각이 들었었어.
어, 맞아.
내가 잘못한 것 같아. 모순이네, 완전.
음,
오, 근데 인정하네.
화나? 내가 이 말을 하는 게?
아니?
그냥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. X 제외기도 하고. 근데 진짜 솔직하게 얘기할게.
음.
아,
거기서 X 제외 아니었으면 나 진짜 민경이랑 했어.
오?
내가 신경 쓸 건 생각을 안 했어? 우리가 한 얘기가 있는데?
아, 민경아, 너 참.
어? 오빠.
아, 아니 지금
이거 민경이가 잘못했다.
오빠 내가
그래 지금 잘 얘기하잖아. X 제외였으면 너 만나고
아, 민경아, 제발. 아, 그래? 오빠 미안,
내가 알아서 할게.
어 하면 미안해 하면 되는데 또 자존심 엄청 세운다니까.
내가. 그래. 아, 민경아, 아까
오, 그랬어.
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. X 제외가
설명했잖아.
오빠가 내가 하는 얘기해서 그렇게 했냐?
아니었으면은 너 해줘. 아 그래 하면 알겠어 하면 되는데 거기에서 왜 더 늘어나냐고.
아, 그니까, 진짜 미안해. 그러면 이제 진짜 X 포함되면 나 해야 돼. 여기서 그냥 끝나는 거잖아.
그래 여기 또 왜 말을 더 물고 늘어지냐고.
그러니까 아까
아 그러니까
아까 나도 내 입장을 정확하게 밝혔고,
얘기했잖아.
아 유식이가 그래서 회피하는 이유를 알겠다니까.
너도 네 입장을 정확하게 밝혔고, 근데 내가
저렇게 말하는데 누가 회피를 안 하고 싶어.
아,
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늘어지는데 나 같아도 말하다도 싫어서 나갈 것 같아.
눈빛으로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. 그래서 내가 진지한 생각을 할 시간을 나한테 달라고 한 거야.
얘 이 사람이랑 별로 얘기를 안 하고 싶을 것 같아. 정도 다 떨어질 것 같은데 있는 거.
근데 지금 내일 데이트를 나가면 생각할 시간이 있어?
있어.
있어, 민경아.
아 그러니까
근데
그게 좀
아
나는 그 나한테
달라.
그러니까 나는 민경이 아 집착이 너무 심해 이거는.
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또 민경이를 고른 이유가 궁금해.
아 뭘 또 했던 말 계속 반복이야.
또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
왜 그러? 아, 야 유식이 쓰러진다 진짜.
아,
같이 봐 같이 계속 똑같은 얘기야.
민경아. 안 돼, 안 돼.
아 이건 아니라니까.
아,
대화가 안 돼.
어
갔다 오라 해.
괜히 데이트 신경
아니 좋겠네 이 말.
아,
그만해.
아,
너 진짜 불쌍하다.
아, 제발 자책까지. 와, 나 너무 싫다.
근데 나는 계속 물어보고 싶은 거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.
또 아까 얘기
아까 아까 얘기 계속
어,
나 뭘 얼마나 잘못했길래 나를 그렇게까지
반복이야.
잘못한 거 없어, 민경아.
밀어냈는지.
무한굴레야.
진짜 잘못한 거 없어.
와.
진짜다.
얘기해줘.
얘기해도 어차피 또 물고, 그래서 얘기하고 싶지 않은 거구나.
대답할 때까지.
좀 취한 거 같아.
내가 봤을 때 승용 오빠는 봤어.
못 봤어?
봤어.
뭐 한 게 없는데 뭘 봐.
이렇게 봐, 이렇게 이렇게
아, 내가?
우진이도 아니 뭘 봐 근데?
좀 취했어.
너 뽀뽀했어?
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 뭐 뽀뽀했어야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. 아니, 뽀뽀했어 왜 나오는데, 야, 현지야.
최종 선택을 위한 진실 게임을 진행합니다.
어, 이거 대박.
진실의 방?
어, 다음 재밌겠다.
만약에.
아, 진실의 방 나오네. 18화 리뷰 끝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